설 연휴를 또 보내시고 이렇게 주일 예배를 드리러 나온 여러분 한 분 한 분 위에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소망과 위로가 흘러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제가 35년째 목회인데 2023년 5월 14일에 여러분을 만나고 나서 지금까지 목회한 그 시점에서 제일 정신없이 바쁘게 달려왔습니다. 정신없이 바쁘게 달려오다 보니까 이번 설이 그렇게 편할 수가 없어요. 너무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잘 쉬었습니다. 잘 자고 잘 먹고 잘 뒹굴고 잘 쉬었는데 끝날래니까 되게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살지 그러고 났는데 달력을 넘기다 보니까 10월 3일이 금요일인데 근데 개천절 공휴일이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4일이 토요일, 5일이 주일, 그러고 났더니 6일이 추석이에요. 그리고 화요일 날 공휴일이고 수요일 날이 대체 공휴일이고, 그리고 나서 10월 9일이 한글날인데 목요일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야, 그게 또 있구나. 그리고 이제 기대감을 갖기 시작했어요. 야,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되게 웃기잖아요. 쉴 날이 저기 있으니까 내가 저것 때문에 열심히 살아야 되겠다. 그렇게 인생을 사는 건 아니잖아요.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열심히 살다가 보니까 어느 날 그것이 왔을 때 내게 쉼이 되고 내게 소망이 되는 거거든요. 여러분, 오늘 제가 지금 굉장히 여유로워 보이지 않습니까? 이유는 간단합니다. 2부 예배를 추현호 목사님이 설교를 해주시고 오후 예배를 우리 오늘 새로 인사한 우리 전영록 목사님이 설교를 해주시니까 저는 오늘 이렇게 한결 가벼움으로 합니다. 근데 이런 날이 맨날 있는 건 아니잖아요. 살다가 보면 이렇게 되는 날도 있고 살다가 보면 이렇지 않은 날들도 있는데, 그런데 우리가, 저는 교회를 다니면서 우리 한 분 한 분이 모두가 우리가 사는 날 동안에 복이 되었으면 좋겠다. 복된 삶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지난 금요일에 제가 금요 기도에 오신 분들에게 창세기 1장을 열어서 하나님이 복을 주셨다. 근데 그 복은 인간에게만 주신 것이 아니라 다섯째 날이 끝난 다음에도 이것들을 모두를 복 주시되라고 이야기를 하셨고, 그리고 인간을 창조하신 다음에도 하나님이 복을 주시되라고 이야기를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인생을 우리를 이제 부르신 거죠. 그게 창세기 12장에 아브라함을 부르셨죠. 그래서 너는 복을 받으라고 얘기를 했고 또 복의 근원이 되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를 복된 인간으로 불러주셨는데 그걸 또 놓쳐버리고 나니까 하나님이 다시 출애굽이라고 하는 사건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광야로 끄집어내셨어요. 그리고 가나안으로 가게 하시면서 또 뭐라 그러냐면 아론과 그 아들들, 그 제사장들에게 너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해라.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많이 나누는 거잖아요. 뭐라고 그러냐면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시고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주시기를 원한다. 여호와께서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한다. 여호와께서 그의 얼굴을 너에게 향하여 드사 너에게 평강 주시기를 원한다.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죠. 그러면은 이 제사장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 성경에 그대로 읽을게요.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그게 여러분, 이게요, 우리가 뭘 잘하고 똑똑하고 인물이 괜찮고 가작고 뭐 이런 게 아니라 그냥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그렇게 복을 선포하면 그 복을 듣는 사람들이 복을 받을 거라고 하는 게 하나님이 주신 은혜예요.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 우리 교회를 다니는 모든 사람들이 복된 사람들이 되는 그 역사가 여러분 가운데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게 우리가 가져야 될 이유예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 다시 신명기로 가면 신자는 새로운 신자가 아니잖아요. 두 번째 신자란 말이에요. 하나님이 다시 명령을 주시는 거예요. 너희가 잊어버렸을 거다라고 생각하고 다시 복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면서 하이라이트가 신명기 28장이잖아요. 28장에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그 복에 대한 이야기를 하셨다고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 28장이 1절부터 14절까지는 복을 이야기하는데 15절부터 58절까지는 저주가 있단 말이에요. 이게 왜 이렇게 됐을까를 우리가 이제 알아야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제가 요거까지 이야기하고 나서 마태복음 16장으로 가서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을 가지고 왜 복과 저주가 우리에게 주어지느냐를 설명하면서 예수님이 야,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래서 누구 누구 누구라 그럽니다. 그럼 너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랬더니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여기 그대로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렇게 고백을 했더니 예수님께서 이렇게 얘기해요. 예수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그 다음에 뭐라고 돼 있는지 아세요? 네가 복이 있도다 라고 얘기를 하세요. 다른 차원의 복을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냥 이 땅에서 복되다라고 하는 차원을 넘어서 예수를 그리스도로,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하는 것에 대해서 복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게 바로 여러분 마태복음 5장 1절에 보면 마음이 가난한 자는, 심령이 가난한 자는, 온유한 자는, 여러분 복 있는 팔복 이야기를 아시죠? 그 복이 바로 예수를 고백하고 따라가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복이란 말이에요. 그러면서 그날 제가 세 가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바로 예수를 고백하고 예수를 닮아가는 사람은 복된 삶을 살기 위해서 세 가지를 꼭 간직해야 된다. 그 세 가지가 무엇이냐? 첫 번째, 인생의 목적을 분명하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다. 이 땅에 살면서 예수님은 단 한 번도 내 뜻을 이루기 위해서 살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지금 우리가 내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고 있단 말이에요. 우리 아들이 잘 됐습니다. 왜요? 하나님 때문에. 근데 하나님은 없어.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셔서 자식이 잘 됐다고 자랑은 하는데 하나님은 없어. 내가 건강하게 지금까지 잘 살고 있어서 나는 복되다고 말하는데 나를 지켜주신 하나님은 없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만 하나님의 뜻대로 마옵시고 내 뜻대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자꾸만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이렇게 희생시키는 거예요. 이사야서 43장에 보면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신 이유는 하나님을 위해서 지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 그랬어요? 나의 이름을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첫 번째, 예수의 삶의 핵심은 무엇이냐? 자기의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 그래서 마태복음 6장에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마라. 이건 다 세상 사람들이 구하는 것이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마태복음에서 그렇게 여러분들 이야기하고 났는데, 그리고는 고린도서에 가서도, 고린도전서 12장에 가서도 여러분들 바울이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게 첫 번째. 두 번째, 예수님은요, 자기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시지 않았어요. 이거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예수님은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친 게, 예수님 자신을 위하여 십자가를 친 게 아니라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셨다고요. 저는 이 표현을 타자적인 삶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예수님의 삶의 두 번째 핵심은 타자적인 삶이에요. 자기를 위한 게 아니라고. 나 알아달라고, 나 외롭다고, 나 힘들다고, 나 어렵다고, 그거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 아니라고. 어저께 박춘희 권사님하고 통화를 하는데 우시더라고요. 많이 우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는 말 안 하고 두 번째 통화하면서, 권사님, 아버님, 제가 가서 병중에 병상에 누워 계실 때 제가 병상에서 세례 드리지 않았습니까? 예. 그리고 며칠 전에 임종 예배도 드리지 않았습니까? 네. 그러면 슬픈 거는 우리가 슬프지만 아버지의 영혼이 하나님 앞에 있는 거에 대한 소망을 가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믿음의 사람이 가져야 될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잊어버리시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들의 삶이 여러분 예수 안에서 새로워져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가 변화해야 되는데 그냥 우리가 그 현실 앞에서만 무너져 버리면 안 되지 않느냐는 거죠. 잊어버리지 마시라. 우리 다 죽어요. 안 죽는 사람 없단 말이에요. 하루가 다르고 한 해가 다르고 여러분 오래전 얘기가 다른 건데, 여러분 우리들의 인생이 죽는 인생이라고 한다면 죽음 앞에서 덜덜덜덜 떠는 게 아니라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영원한 것을 바라보는 믿음이 굳건해지는 그런 역사가 여러분 한 분 한 분 가운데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가 예수님이 무엇을 이야기하셨느냐? 예수님은 여러분 30이 되어서 공생애를 살기 전까지 보여주신 것은 딱 하나예요. 예루살렘에서 베들레헴으로 이 나사렛으로 돌아가셔서 아버지 어머니 말에 순종하며 살았다. 그거 하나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공생애를 살면서 보여주신 것은 빌립보서에 있는 것처럼 죽기까지 복종하셨다. 그게 순종하는 삶이었어요. 그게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삶이에요. 여러분, 예수를 믿는데 예수를 고백하는 자에게 주시는 그 복이 무엇이냐? 그 복은요, 순종하는 복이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 타자의 삶을 사는 거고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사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 복된 거예요. 아무리 여러분 창세기에 복이 있고, 그리고 여러분 민수기에 복이 있고 신명기에 복이 있고, 여러분 오늘 우리가 교독문을 했던 복 있는 사람은 이라고 하는 복의 이야기가 있고, 마태복음 5장에 복이 있다고 할지라도 우리들의 그 복이 우리에게 복이 되지 않는 이유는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예수를 닮지 않으면, 예수의 삶을 쫓아가지 않으면 그 복은요 맨날 신기루와 같은 거예요. 그러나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에게 복이 있는 거죠. 오늘 여러분 누가복음 12장에 있는 본문과 오늘 여러분들이 많이 읽었던 누가복음 16장에 나오는 부자와 나사로 이야기에서는 그 복을 잃어버린 사람들의 이야기를 그대로 얘기해 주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 2025년에 은파에 속해 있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복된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복받기를 원한다고 하면 쉽게 말할게요. 복받을 짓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나는 아무것도 안 하면서 이 교회가 가지고 있는 제일 질병이 뭐냐면 은혜라고 하는 이름으로 내 삶을 다 정당화하는 거예요. 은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거저주시는 축복이지만 은혜를 받은 자의 삶은 은혜로 끝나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꼭 기억하세요. 은혜를 받아서 복을 받았지만 복이 우리에게 임한 다음에는 은혜가 아니에요. 순종하면 하나님의 복이 오는 거예요. 성경을 보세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거저주시는 축복이 있었지만 그 거저주시는 은혜의 축복을 받은 자에게는 무엇이 있어요? 그 다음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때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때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거였어요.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여러분 그냥 복이 저절로 내게 와요. 요즘 하나님이 저한테 계속해서 올해 들어서 유독 올해 들어서 마음을 계속 주시는 마음의 감동이 무엇이냐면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은 없었다. 처음부터 기도를 잘하는 사람, 처음부터 말씀을 잘하는 사람, 처음부터 신앙을 잘하는 사람은 없었다. 그러니까 여러분 아무리 내가 예수를 믿어도 기도 안 하면 기도 못하는 거예요. 아무리 내가 교회를 오래 다녀도 말씀을 안 읽으면 말씀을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 옛날에 말씀을 잘 읽었다고 그걸로 오늘을 살려고 하는 것은요, 죄송합니다. 이런 표현 아침에 죄송한데 날강도예요. 날강도. 오늘을 살려면 오늘의 말씀이 필요하고 오늘을 이기려면 오늘의 하나님이 필요한 거예요. 어제의 하나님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그런데 오늘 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준 이 세 가지를 이 부자는 잊어버렸어요. 자, 첫 번째 보세요. 오늘 16절부터 여러분 읽어보시면 부자가 그 밭에 소출이 풍성함에, 여기는 안 나와요. 17절부터 보세요. 심중에 생각하여 이르되 누가? 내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하는데 이 부자는 뭐라 그래요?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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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곡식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꼬? 그 다음에 뭐라 그럽니까? 또 이르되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또 19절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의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이렇게 돼 있잖아요. 뭐가 있어요? 하나밖에 없잖아요. 내가밖에 없는 거예요. 내가. 그러니까 여러분 복이 없는 거예요. 물질의 복은 조금 받은 것 같지만 인생이 허무하고 인생이 여러분 허탈해지고요. 인생이 비어버리는 거예요. 왜? 내가밖에 없어요. 첫 번째, 하나님이 없어요. 하나님.
제대로 된 복으로 여러분 교회가 제대로 복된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내가가 아니라 하나님이에요. 제가 1년 내내 저거 여러분 저기 밖에 배너 붙여놨으니까 붙여있으니까 나중에는 벽에다가라도 붙여놓을 테니까 들어가고 나올 때마다 보시면서 외치세요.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착각하지 마셔요. 두 번째, 여러분 보세요. 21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타자적인 삶을 산 게 아니에요. 자기만 위한 삶을 산 거예요. 여러분, 부자가 죄예요? 부자가 무슨 죄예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 누가복음 12장에 나오는 이 부자와 여러분 누가복음 16장에 나오는 부자, 나사로와 함께 나오는 부자가 무슨 죄를 졌어요? 근데 그 죄가 뭐냐? 자기밖에 모르는 거예요. 가난한 거지가 문 밖에 있는데 돌아보지 않는 거예요. 타자를 돌아보지 않는 거예요. 옆에 분을 돌아보세요. 옆에 분을. 앞에 사람을 돌아보고 뒤에 사람을 돌아보고 우리의 삶에 있는 사람들을 돌아봐야 돼요. 여러분, 돌아보면 할 일이 많은데 우리의 입술은 돌아보고 정죄하고 돌아보고 판단하고 돌아보고 욕하고 돌아보고 문제 있고 뭐가 어떻고 뭐가 어떻고 뭐가 어떻고. 저는 문제를 이야기하거나 잘못을 지적하는 사람들의 특징 중에 하나는 뭐냐면 그래서 어쩌라고 항상 묻는 거예요. So what? 그래서 어쩌라고? 아무 일도 없네. 타자적인 삶을 살지 못하면 여러분 이 땅에서의 삶은 조금 괜찮을지 모르지만 여러분 그렇게 되지 않는 거예요. 오늘 우리 김순효 권사님이 앞에 서가지고 성경 봉독하라 그랬더니 성경 봉독하라. 나는 맨 처음에 성경을 잃어버렸는 줄 알았어요. 읽다가. 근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른다. 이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 레마의 말씀이에요. 레마의 말씀. 이게 뭐냐? 내게 와서 이게 말씀이 확 닿는데 그 말씀이 나를 찌르는 거예요. 제가 옛날에 부목사로 있을 때 여러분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 어떤 일이냐면 하나님, 정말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도 됩니까? 그게 제 안에서 question mark가 계속되고 있는데 그날 이제 우리 다 함께 묵도하심으로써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성가대가 이제 묵도송을 하고 끝날 때쯤 되면 이제 성경을 읽는데 그날 성경 말씀이 뭐냐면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실수가 없으시도다.
근데 그 말씀을 읽다가 막 두렵고 떨려가지고 막 읽지를 못한 거예요. 묵도하는데 교인들이 조용한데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경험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 가슴을 뜨겁게 하고 두렵게 하고 눈물을 흘리게 하고 정말로 그런 삶에 하나님 경험이 있어야 되잖아요. 언제 하셨어요? 언제 하셨어요? 온통 바쁘대. 맨날 바쁘대. 하나님을 위해서는 한 번도 바빠본 적이 없어. 아, 목사님 이것 때문에 안 되고 저것 때문에 안 되고 이것 때문에 안 되고 저것 때문에 안 되고. 오늘 안 되면 내일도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타자적인 삶으로 가야 돼요. 근데 안 되는 거예요. 세 번째, 여러분 여기 예수님이 보여주신 순종의 삶을 사는데 순종을 언제 해야 돼요? 권사님 언제부터 해야 돼요? 순종을. 내일부터 하시면 되죠? 내일부터 하셔야지. 내일부터. 늘. 근데 내일부터 해야지. 이제 그래서 이제 우리 이제 정효 권사님, 그래 목사님 말씀도 들었으니까 내가 내일부터 새벽 기도에 열심히 나와야겠다. 근데 오늘 밤에요 주님이 오셔가지고 어리석은 자요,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 순간 다 끝난 거잖아요. 그 얘기잖아요. 여러분, 주님의 일의 순종은 내일의 문제가 아니라 오늘의 문제거든요. 어리석은 자요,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여러분, 부자가 가가지고는 야, 나 너무 힘들다, 목이 너무 마르다, 아브라함이여 나사로에게 손을 찍어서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라고 했을 때 뭐라 그럽니까? 너하고 나 사이는 건너갈 수도 없고 건너올 수도 없다. 바꿀 수 없는 거예요. 오늘 바꿔야지 내일 바꾸는 건 없는 거예요. 인생을 바꾸고 인생을 변화를 주고 인생의 소망을 주는 건 오늘 지금 여기서 시작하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놓쳐버리면 안 돼요. 하나님이 복 주시는데, 복 주시겠다는데 복이 쌓여 있는데 복을 못 받는 거예요. 왜? 온통 자기 생각에 빠져 있는 거예요. 온통 순종을 내일로 미루는 거예요. 그리고 온통 언제나 그냥 주님 앞에 영광 돌림이라고 하는 것을 없애버리고 그냥 주님을 내가 알라딘의 램프처럼 뭐 주세요, 뭐 주세요, 뭐 주세요, 이걸로 가득 차 있는 삶을 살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여러분 절망하고 낙심하는 거예요. 작년에 목사님들, 원로 목사님들한테 떡을 보내드렸더니 원로 목사님들이 전화를 다 해. 아, 이제 저 어렸을 때부터 봤던 목사님은 승지가 떡 잘 받았다, 아, 뭐 이러고 전화하고, 서목사, 아유 서목사 이름 딱 보니까 아버지 생각난다 그러고 막 전화를 해요. 아, 요번에 보냈는데 한 번도 전화를 안 하네.
그러니까 괜히 어떤 마음이 드냐면, 뭐 이제 별로 떡이 중요하지 않은가 보다, 고맙지도 않은가 보다, 내년에는 안 해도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러고 생각을 하다가 생각해 봤어요. 하나님이 매년 여러분 우리에게 때에 맞게 은혜를 주시고 때에 맞게 계절에 맞게 우리의 삶을 축복하셨는데 어느 날 여러분 하나님 앞에 감사를 잃어버렸어. 하나님이 섭섭해 하시면 어떡하실 거예요? 이 자식들은 줘도 감사가 없네. 비를 줘도 감사가 없고 눈을 줘도 감사가 없고, 추워야지 농사가 잘 될까 봐 추위를 갖다 줬더니 춥다고 짜증내고, 더워야 농사가 잘 돼서 덥게 해줬더니 덥다고 또 짜증내고, 이래서 짜증내고 저래서 짜증내고 이래서 불평하고 저래서 불평하고, 이러고 생각을 해보니까 여러분 우리들의 삶이 얼마나 이기적인지 모른단 말이에요. 25년 여러분 다시 열렸잖아요. 다시 제대로 하셔요. 예? 맨날 다짐만 하는 인생 되지 마시고 내일부터 하겠습니다 그러지 마시고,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때가 있어요. 은혜를 주시는 때. 여기요 여러분 작년에 은혜를 열심히 받던 분들이 여기 두 분 앉아 계신데, 한 분이 우리 정지민 집사하고 저기 우리 권영인 권사님이 은혜를 받았어요. 그 저분들이 왜 은혜를 받았나 그랬더니 이유가 하나야. 1부 예배 드리고 2부 예배 드리고 말씀을 계속 듣는 거예요. 그런데 꼭 기억하세요. 은혜가 내게 왔잖아요. 그럼 인생이 변할까요? 근데 question mark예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목사가 아직도 덜 성숙한지 모르겠는데 은혜 받아서 인생이 안 변하더라고요. 저에게 있어서 은혜는 자극이에요. 아, 너 그렇게 살면 안 되겠구나. 너 정신 차려야 되겠구나. 일어나! 왜 그래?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럼 그 다음에 여러분 뭘 해야 돼요? 내가 그래요 목사님, 그래요 하나님, 그래요 장로님, 그래요 권사님, 그리고 옆에 있는 사람들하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이 자극을 주셨으니까 내가 도전할게요. 내가 일어날게요. 언제? 오늘. 이러면 인생이 바뀌는 거예요. 그러나 그러지 않으면 자극만 받는 거예요. 자극만 받는 거예요. 그러면 끝나버리는 거예요. 오늘도 여러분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올 때 맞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 시작해야 돼요. 아, 그냥 깨닫고 나서 예. 그러고 나면 여러분 또 지나가는 거예요. 그냥 이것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이 또한 지나가는 거예요. 그거 여러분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이 축복된 하나님의 때, 이 은혜의 때, 이 놀라운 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 여러분 제가 교인들한테 막 짜증을 냈어요. 뭐냐면, 아니 집안에 문제가 있고 어려움이 있으면 같이 기도해야지 그 혼자서 끙끙거리면 되느냐고 제가 그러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고 났는데, 우리 아내한테도 문제가 생겼는데, 그거는 내가 얘기 안 하고 쑥 넘어가면 교인들 보고 뭐라 그러고 나는 안 하면 안 되지 않는가, 그러고 생각을 하다가 오늘 여보 내가 얘기할게. 그래서 우리 아내가 이제 목요일 날 한양대학 병원에 가서 이제 입원하고 금요일 날 담낭 제거하는 수술하고 토요일 날 이제 퇴원하기로 했어요. 여러분 기도해 주세요. 이게 여러분 공동체잖아요. 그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래야 뭐 제가 뭘 다른 걸 원하는 게 아니라 같이 기도해 주세요. 그러는 순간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고 이건데 내 아픈데 몰래 가서 기도하고 몰래 하고 몰래 하고 그리고 나중에 통보하는 거예요. 목사님 이랬습니다. 통보와 기도 부탁은 다른 거예요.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세요. 우리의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세요. 아픈 거를 창피해 하거나 뭐 그거 별거 아니라고 그러다가 돌아가시는 거예요. 같이 기도하자고요. 같이 함께 기도하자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신앙생활을 혼자서 끙끙끙끙 거리는 걸로 끝나지 마시고 혼자서 하는 신앙생활 하지 말라고. 여러분, 그래서 남선교회에서 윷놀이 하던 거 제가 올해부터는 우리 같이 합시다. 그래서 지난주에 여러분 2층, 3층, 4층 여기 교육관 2층, 3층, 4층에서 한 8, 90명 모여가지고 윷놀이 했잖아요. 다 같이 어울리자는 거예요. 같이 어울리고 같이 소리 지르고 같이 웃고 같이 재밌게 하고 같이 마무리하자, 함께 하자고 하는 거예요. 얼마나 큰 축복이에요. 근데 이 공동체를 자꾸만 여러분 개인적인 공동체, 개인 중심의 공동체, 아주 이기적인 공동체를 만들어서 자기의 필요한 것만 아주 그냥 단물만 쏙 빼먹고 그러고는 피해버리고 어려운 거는 감당 안 하려고 그러고 숨어버리고 안 하고 도망가고 그러지 마시고요. 우리의 삶이 모두가 다 첫 번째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세요. 내가 내가 내가로 끝나는 삶이 되지 마세요. 두 번째, 여러분 여기에 있는 것처럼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여하지 못한, 타자를 돌아보지 못하는 그런 인생을 살지 마세요. 그거 여러분 우리에게 복이 안 돼요. 마지막 세 번째, 여러분 순종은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축복이지 내일 주시는 축복은 아니에요. 오늘 밤에 우리의 영혼을 두루 찾으신다고요. 오늘 밤에, 오늘 밤에 잊어버리지 마세요. 인생의 끝에서 오늘 밤에. 금요일 날 우리 백운교회 현 목사님 찾아갔더니 아버님이 건강하셨대. 건강하셨는데 나이가 어떻게 되셨는데 그랬더니 85 정도 되셨어요. 갑자기 너무 가족들이 너무 황당한 거예요. 그게 오늘 밤이라고요. 오늘 밤. 왜 우리는 우리들의 인생에 대해서 여러분 너무 자신이 있어요? 그게 여러분 교만한 거잖아요. 자신하지 마세요. 오늘 밤이 여러분 우리의 마지막 밤이 될 수 있다고 한다면, 그러면 여러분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마음의 감동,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순종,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소망 가지고 여러분 우리들의 삶이 다시 한번 힘을 내고 소망을 내고 든든하게 굳건하게 세워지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원합니다. 내일 하지 뭐, 내일 하지 뭐, 내일 하지 뭐 이러다가 정말 여러분 내일을 모르는 인생이 되지 마십시오. 내일을 말하는 것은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오늘이 무슨 날입니까? 어제 돌아가신 우리 박춘희 권사님 아버님 박종호 성도님이 그리워하는 날이 오늘인 것입니다. 오늘을 얘기하고 내일을 할 수 있다고 하는 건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오늘 한 해를 다시 시작하며 부탁드립니다. 문제 없는 세상을 원하십니까? 그러면 돌아가시면 됩니다. 문제 없는 세상을 원하십니까? 공동묘지를 찾아가면 됩니다. 문제 없는 세상을 원하십니까? 납골당을 가시면 됩니다. 살아있다는 건 문제가 있는 것이고 살아있다는 것은 어려움이 있는 겁니다. 우리의 믿음의 가장 큰 축복은 무엇입니까? 문제와 어려움 앞에서 주님 제 손 잡아주세요. 주님 저 좀 도와주세요. 주님 저와 함께 해주세요. 이게 믿음의 축복 아니겠습니까? 그 축복 붙잡고 올 한 해 다시 한번 이제 1월을 뒤로 하고 2월 다시 한번 힘을 내서 여러분 승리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아마 이번 겨울에 제일 추운 한파가 다가온다고 그러는데 잘 이겨내시고 독감들도 여러분들 잘 이겨내시고 2월 잘 마무리하시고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또 봄에 새로운 다짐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내일이 아니라 오늘 승리하는 발걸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